자, 다시 한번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지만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아, 서래. 카렌 shuffle. 이번엔 잡아, 잡아주세요.
나도 잡고 싶어요. 저기요, 안 잡고 싶어서 안 잡는 게 아니에요.
그렇겠죠.
Stand up!
너, vanguard!
뱅가드! 붉은 새끼 찾아 키리프.
인수, 캐데블.
몇 번이나 말하는 건지. One draw.
원래 그런 겁니다.
Ride! One draw!
이제, 이제 영상 시작 말이 그건 줄 알겠다.
End.
몇 번이나 말한 거지. Draw. 아, 좋아. 급 좋아졌어. Right. 인기 산지. 캣데블의 효과로 one draw.
얍.
Vanguard attack.
No guard.
Front trigger. 강제다. Turn end.
Draw. 뭐지 이거? <laughs> 좋았는데 점점 나빠지고 있어. Ride.
음.
Call. Counter blast. One drop.
어, 절대가드를 버렸어.
덱에서 세 장을 보고 call. 아, 평범하게 호엘이 없어서 one draw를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deck에 돌리고 shuffle.
자, 뱅가드.
No guard.
체크.
Damage check.
뱅가드.
No guard.
End.
아, ride. Draw. Ride. 독공사 후시미.
후시미.
본인의 지정. 레드를 call.
얍.
레드 스킬. Counter blast. 패를 원하는 만큼 drop. 그리고 그 숫자만큼 생물을 부른다. 그리고 call. Call.
매턴 나오는 저 필드.
그게 장점이니까요.
정말 싫다.
정말 이게 장점이니까요. 음, 만 육천 boost. 이만 오천에 자기 효과로 삼만. 후열.
절대 가드.
체크. 너 나빠. <laughs> 팔천, 팔천, 만육, 삼만 이천. 일단 rear guard.
죽어야지 뭐.
삼만 이천 vanguard.
No guard.
Turn end.
Draw!
Ride.
Ride! 어, 이, 위대한 은랑 갈몰 ride하고 엑셀 투
<laughs> 네. 그래, 천천히 해, 천천히.
one draw하고
잡아먹지 않는, 잡아먹지 않아. 천천히 하라고.
브레니아스 효과
아니야.
soul에 들어가서 one draw를 하고 call을 한다.
얍.
킹장치 스킬 one drop을 하고 deck에서 세 장을 보고,
Vanguard grade 이하를 call.
아, 좀 아, 이거는 좀 아깝, 아쉽다.
어쩔 수 없지.
Call하고 대 아래에 두고
어허. 어허.
스킬로
Soul Blast.
Soul Blast 해서,
어허.
아, 뭐랄까 좀 고민이네요. 가차를 하는 게 나으려나? 여기서는 카츠 처지를 하고
오호. 갈물 효과 처리.
갈몰 스킬 Counter Blast 제 세 장을 보고, 아, 이건 너가 낫겠다. Call을 하고
으흠.
나머지는 덱 아래에 두고 바꿔서 삼천씩 줄게요.
으흠. 음. 여섯 시까지 골라서 플러스 삼천.
그리고 call. 아, Rear guard. 이만에 이만 육천.
음, no guard.
First, second 아무것도 없고 만 칠천에 rear guard.
너무하는 거 아니냐?
Vanguard.
Trigger 체크했어요?
네.
뭐랑 뭐였죠? 그렇군요. 뱅가드?
네, 더 알려드려요.
No guard. 조심히.
End.
Stand and draw. Ride. 은밀마룡 만다로로드. 땅땅땅땅땅. 엑셀투 효과로 one draw.
얍.
만다로로드 등장 스킬. Counter Blast. Soul Blast. 주체를 시작. 음, 인용 마가이 만들어. <laughs> 한 장 남으면 꼭 이렇게 잘 안 찾아진단 말이지. 위즐 화이트.
화이트까지.
콜. 콜.
자,
이게 맞았는가? <laughs> 너무 약하진 않는가? 만 팔천 받아서 만 육천에 엑셀투로 이만 천 뱅가드.
이만 천. 만가드, 만가드,
그렇다. 뱅가드.
절대가드.
First check. Second check. 음, 마음에 들지 않는군. 삼만 이천 rear guard.
갈무리 효과. 내 패가 한 장 이하면 <laughs> 상대는 내 rear guard를 선택할 수 없지.
어? 아니!
Vanguard 쳐요. <laughs> 냉, heal trigger power vanguard.
Vanguard다. 다행히 터지진 않네. 만 육천에 이만 오천 vanguard.
이만 오천?
그렇다.
이만 오천.
오천 내놔.
인셉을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인셉을 할게요.
스탠드.
Stand, end, draw. Main phase에 일, 이, 삼이니까 플러스 만 오천. Call하고 call을 여기다 하는 게 나으려나? 음, 아까운다. 어쩔 수 없이 call! Call! 파워 플러스 오천. 그렇기 때문에 vanguard 파워가 이만 오천.
그렇기 때문에 No guard.
First draw trigger. 파워는 뭐 얘한테 줄게요. 일단은 end로 하고 second.
Damage check. No trigger!
아니!
Front trigger!
아, 너무 싫다. 만 육천에 이만 천이잖아? 이만 천이면 rear guard.
뭐 이거야 죽어주시지.
음, 만 오천 플러스니까 이만 칠천에 삼만 이천. 삼만 이천.
Rear guard.
절대 가드.
그렇죠. End!
Stand and draw.
거기서 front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Ride.
아, 또 있어.
은밀마령 만다로드.
만다로드밖에 못 보잖아.
<laughs> 마가이 만다라도 만다라기다. 일단 엑세트 효과를 one draw.
얍.
조금 고민을 하게 했다고.
왜죠?
등장시 효과를 일단 쓰지. Counter Blast, Soul Blast.
그러시죠.
대갑축을 위해서 마가이 만다라랑 만다로드 지정하는데요.
오케이. 네.
내 deck에는 만다로드밖에 없어요. 마가이 만다라라는 아이가 없어요.
그렇겠죠.
참 슬프네요. Superior Call.
이 정확히 효과가, 아하, 변경한다거나? 취급한다가 아니고?
그렇습니다. 취급한다가 아닙니다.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 턴의 끝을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 그러시겠죠.
Call.
어,
위즐레드. 위즐레드의 스킬.
카불?
Counter Blast.
오,
세 장을 버려주지. <laughs>
어? 아, 대압축을 그렇게 하겠다고? <laughs> 굳이?
빈, 참고로 이 친구는 빈 rear call이 아니다.
그렇게까지 대갑축을 하겠다는 건가?
극한의 파워다. <laughs>
아, 야, 얼마 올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만 사천씩 올라갑니다.
일곱. <laughs> 커허.
받아라! Vanguard attack! 이만 이천 boost! 삼만 육, 삼만 사천 vanguard!
야, 잠시.
Front만 나온다면.
삼만 사천?
그렇다. 죽어.
No guard.
First check. 아, front! 아, draw trigger. 파워. Draw.
데미지 체크.
죽어라, 애송이. <laughs> 아까 얼마 올라갔느냐, 내가. 일곱 마리면 만 사천이지. 이만 이천, 이만 칠천. 이만 칠천 vanguard.
이만 칠천?
그렇다. 이만 가드를 요구한다, 나는.
뭐 절대 가드 해야지.
제가 페이가 한 장 이하면인가?
네.
크흐, 제법이야. <laughs> 그거 하나? 트리거를 먹었어도 여기가 더 세다.
알아.
이만 이천, 이만 칠천, 삼만 칠천 vanguard.
삼만 칠천?
그렇다. 그냥 맞고 죽지 않, 않을래?
삼만 칠천?
그래.
일단은 걔는 막아야겠지. 일 호 가드에. 일 호 가드면 삼만 가드.
삼만 가드, 사만 삼천. 아까 만 사천 올라가서 이만 이천, 이만 칠천, 삼만 칠천, 사만 이천. 오케이. 맞잖아.
음흠.
죽어라.
Heal!
아, 죽어라.
Heal! Front.
<laughs> 이겼다!
졌어.
<laughs>
아,
이것이 특무덱이다. 끝!
트리거가 너무 안 나오긴 했군.